자, 이 문제에서 제일 처음에 이제 A 혼자 있었고 나중에는 A랑 B가 생기는데 어, 네 개의 A와 두 개의 B라고 잡을까? 아, 세 개의 A와 두 개의 B로 잡으면 전하량이 플러스 칠이 나와. 그럼 얘도 플러스 칠이어야 되니까 얘를 칠 적으면 되겠지. 자, 일곱 개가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C를 넣어가지고 C 이온은 반드시 나오겠지. 그 다음에 A가 먼저 환원되니까 A가 먼저 환원되겠지. 왜? B가 반응성이 좋으니까. B 이온하고 C 이온이 있어. 자, 근데 얘가 이제 일 대 사잖아. 따라서 얘를 A 대 사에이 할 수도 있고 혹은 사에이 대 A를 할 수도 있는데 이 경우는 해보면 B 이가의 개수가 두 개보다 막, 많게 나와. 그래서 이 두 개를 넘어설 수는 없거든. B 이가가. 따라서 모순이 생긴단 말이야. 버리고 얘를 가지고 해본다면 A에다가 이가를 넣어주고 B에다가, 아, C에다가 삼가를 넣어. 그러면 이에이 더하기 사, 삼, 십이에이가 전하량 칠인 거야. 그럼 십사에이가 칠이고 A는 영 점 오 개가 나와. 따라서 얘는 영 점 오 개고 얘는 두 개라고 보면 되겠지. 자, 기역은 씨삼이 아니라 비이까지. 그 다음에 어, B 원자수는 여기서 보면 두 개고 C 원자수도 여기서 보면 두 개 돼 있지. 같다. 그 다음에 A는 일곱 개고 여기 그 다음에 씨 삼가의 개수는 아까 두 개라고 했지. 따라서 답은 음, 이 번이 되겠다.